난 angry야.
야, 너 나 닮아가는 거 아니야? 어?
No. Hi.
Brother.
Yes, sir.
뭐 yes sir야. 너랑 나랑 brother인데. 엄마가 버렸니?
어.
수염 난 너를 버렸어? 알았어. 이제 형이 책임질게. 형만 따라와.
무서운 표정 지어봐봐. 웃으면 안 되지. 드라큘라인데.
사이코패스라고 자꾸. 응?
Bag, no type of bag. You can take lane 4, 8.
일단 그리고 아직 좀 일러. 한 9시, 10시 돼야 돼. 아니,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 어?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어? 앵그리버드야? 어? 앵그리버드 같지 않은데?
맞아. 난 angry야.
야, 너 나 닮아가는 거 아니야? 어? 너무 망가지는 거 아니야? 응? 너무 망가지는 거 같은데?
No.
<laughs> 너무 바보 같아. <laughs> 야, 너 무섭다. 너 혹시 조커처럼 웃는 병에 걸렸니? 어디 명함 보자. 어? 너 뒤에 사람 와 지나가, 여보. 사람들 좀 신경 좀 써요. 자, 네 거다. 가져.
캔디 가게도 있네? 귀여워. 어머, 너무 귀엽다. 이 봐봐. 아이스크림 마차예요. 아이스크림 마차. 근데 저게 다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비누예요. <laughs> Hi. Good. <laughs> Hi. Thank you.
Shrimp, 버거, shrimp 샌드위치. 저거 봐요.
아무거나 먹자.
뭐가 좋아?
몰라?
아니, 2층을 올라가 볼까?
제니는 왜 오도 안 해? 나 네 얼굴만 보면 웃음이 터져나와. 평상시에도 이러고 다녀라.
Thank you.
키스마크 같다, 야. 어? 뽀뽀한 거.
Hi. Hi.
여기 앉아봐봐. 따끈따끈해.
뭐 하세요? Hi. <laughs> 뭐야? Hi. 뭐야, 할로윈인데.
뻥이야. 어? 액터인데.
오늘 컨셉이 뭐예요? 스칼렛?
지금 또 유튜브 하는 거야. <laughs> 어? 제니도 그리고 갑자기 출연해버리는 거야, 유튜브에?
아,
재밌겠다. 너 이거 한번 해볼래? 어? 너 이거 한번 해봐라. 대박 치겠다. 너. 아, 근데 너 저렇게 할 수 있을까? 내가? 들어가면? 못하겠지? 일반인들은?
하겠지.
응?
한다.
어?
한다고.
저게 못해. 저거 다 좀 자리 잡는 게 저게 다 기술이야.
Hi.
응?
그러게.
도넛 가게야.
Hi.
여러분, 똑같이 생겼죠? 부엉이. 한 명은 앵그리버드고 한 명은 귀여운 버드.
Oh my God. 트럼프랑 김정은이에요. Wow. 대박. Hi. Hi. Hi.
너무 많이 좋아했다.
Hello.
빨리 와요. 너 왜 너 왜 그래?
미끄러워. 어떻게 했는데?
너 왜 딴 남자랑 가갖고 안고 그래? 네, 오줌 쌌나. 신났습니다, 우리 마누라. 원래 저희 와이프가 좀 동심이 많아요. 옛날에 잘 못 놀았나봐, 애기 때. <laughs> 이런 걸 좋아해요. 미치겠다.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아, 쟤 저기 서 있으면 안 맞나봐.
맞는데?
어? 아니, 쟤 안 맞아.
맞아. 진짜?
밑에 바지만 젖어. 저 봐, 계속 거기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네가 그 옆에 가서 서 있었어, 내가. 여보, 뭐 했어?
Hi. 오! Hi. Hi. <laughs> Hi. Thank you. 저 그 애들 아니야?
해리포터. 예, 그죠? 엉덩이는 우리.
해리포터다, 해리포터. Hello. Hi. <laughs> Hi. <laughs> How are you? 한 말씀 하시죠.
네, 저 지구가 돌아가잖아요.
네.
아프리카를 지나서 인도양으로 가고 있어요.
<laughs> 네.
인도양을 지나서 인도네시아를 지나서 한국이 없네요? Oh my God!
한국이 없어요?
잘랐어요.
정말? 한국이 없어요?
예, 여기 지금 일본인데 한국이 없어요. 우리 차 타고 그러면 왜 거기 이제 차 타고
나와보세요. <laughs> 오, 무서워라. 아! 아! 어, 징그러워. 이거 뭐야? 벌레가 또독또독 붙어 있잖아. Hello.
벨린저, 로빈슨, 페더슨, 류뚱 99번, 류뚱, 마에다, 커쇼, 시걸.
Hi. <laughs> 우와, 대박. Good. Hi. 오. <laughs> 엄마! Hi.
나는 복장을 할지 잘 모르나 봐.
오빠는 왜 이렇게 오늘 왜 이렇게 불량스러워요?
나는 주목을 못 받아요.
그러게요. 오늘 불량스럽습니다. 오늘 할로윈이거든요. 이게 뭡니까 이게?
저 트와일라이트요. 늑대인간.
아, 예. Hello. Hi.
Angry Bird.
예. 예, 예.
Yeah. Ellie.
엘리 부부.
Okay.
엘리부부.
Okay.
<laughs>
이히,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. 즐기면서 살아가. 여보, 창피해.
네? 스타벅스. 스타벅스 들어갑니다. Hi. 진짜 못 봐주겠다, 너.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와, 대박이다. <laughs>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
왜 웃고 그래? 야, 여보, 여기 따뜻한 데 앉아라.
내가 내 얼굴 보니까 너무, 너무 못생겨가지고.
여기 앉아라, 여보.
<laughs> 여기 따뜻해요.
따뜻한 데 앉으라. 그래.
커피 한 잔 시켰어요. 스타벅스.
다중인격자 같아, 너. 어?
왜요?
뭐가 그렇게 즐거워요?
안 즐거워요, 당신은? 내 모습 보고 너무 재밌다, 나는.
여보, 너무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
네? 처음 봤다, 야, 너. 그렇게 못생긴 거 처음 봤다.
대머리 슈퍼맨이다, 대머리 슈퍼맨. 재료가 없다고 재료를 탓하지 않아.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애들이야, 그래. 스타벅스 냅킨 종이로 만들었다.
Hi.
Hi. 오! 오! 오!
아,
<laughs> Hello. Hi. Hi. 아우, 귀여워라. Hi. Hello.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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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 오! 오! Hi. Hi.
부끄러운 게 나의 몫이.
Hi. 오! <laughs> Thank you. Hi. Hi. 대박. Bye. 저희는 이제 갑니다. 구경 잘했나요? Bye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 'Cause you are the one, didn't know that you would.